에필로그. 다여 일곱째는 우린 여기로. 1, 2, 3, 4. 우린 모험을 할지어다. 1화 모험의 시작. 형, 근데 어디로 가? 맞아. 그건 얘들아, 너무 위험하니까 무기를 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 넷째, 난 이거. 에휴, 집에서만 노는 다여 일곱째. 쯧. 너희도 빨리 내. 엄마, 이건 뭐예요? 여기. 이건 순간이동이야. 이거. 그냥 골라. 옙. 난 이거. 그날 밤. 나 우당탕탕탕. 지지지지지. 형제들아, 이제 가자. 네. 지지지지지. 어디로 갈까? 여기. 아, 지하잖아. 내가 한번 해볼까? 푹. 역시 나야. 랄랄라라. 우와, 보물상자다. 열쇠. 푹. 역시 우리 셋째. 얍. <coughs> 으악, 폭탄이다. 와, 진짜? 형, 이거 불에 닿아야지 터져. 아, 미안. 아, 형. 넣어놔야지. 형, 가자. 우와, 빛이다. 아, 형, 엄살인 거 다 알아. 주명병. 아니야, 아니야. 오. 아, 진짜. 애들 불러올게. 알겠어. 형, 조금 따끔할 수 있어. 뭐가? 푹! 응, 형 됐지? 형, 불러왔어. 피, 어, 어. 아, 왜? 여섯째는 이 피 좀. 피 나라. 우와. 너희는 벽. 오키. 우와, 훗. 우와, 푹. 유리 조각. 고마워. 이제 가자. 응. 뭐야, 지하로? 형, 가자. 지하로. 어떡해? 형, 라이터 좀. 3, 2, 1, 퐁! 으아! 도착. 2화. 진격의 거인.